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맥스기릿 맥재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낚시는 스피닝 one tackle입니다. 아, 스피닝 one tackle로 오늘 한번 깔끔하게 깔끔하게 조져 보겠습니다. 일단 처음 써볼 루어는요, 지그헤드의 C-tail. 아이, 아, 첫 판부터 출투네요. 아씨, 어, 길이 뭐 거의 정글 오지 수준. 일단 내려올 수 있는 최대한 선으로 내려왔습니다. 지금 소형 미노우로 하고 있는데, 아, 아직까지 특히 바이트는 못 받았습니다. 아, 물었습니다. 발 앞에 쫓아와서 발 앞에서 물었습니다. 발 앞에서. 엄청 작은 녀석이네요. 엄청 작은 녀석이 아, 발 앞까지 따라와서 물어줬습니다. 오케이, 물었습니다. 물었어요. 오케이. 그래 그래, 이 정도는, 이 정도 되는 놈들이 물어줘야지. 그래도 적어도, 아차, 그래, 이 정도는 물어줘야지. 아, 스피닝으로 딱 손맛 보기 좋다. 이 정도 사이즈.
꼬리에 상처가 많네요. 하, 그래요. 이 정도 아까 사이즈보다는 훨씬 좋아졌습니다. 일단 낚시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러버 지그로 한번 저활성도 애들을 자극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이 러버 지그에 트레일러 웜을 달 때도 있고 안 달 때도 있는데, 트레일러 웜을 달든 안 달든 조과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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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어이씨, 큰일 났네. 갈대 한 개에 걸렸다. 아이, 터졌다 이거. 아이씨, 써보지도 못하고 씨. 오케이, 히트. 물었습니다. 와, 와, 사이즈, 사이즈 괜찮아요. 오호, 호호. 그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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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이런 사이즈들이 나와줘야지, 나와줘야지. 그래, 나쁘지 않은 사이즈입니다. 삼십, 삼십 초반. 아, 정말 좋네요. 삼십 초반에 사이즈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이고, 미드에 나와줬습니다. 미드. 미드로 바꾸고 별 몇 번 안 던지고 나와줬습니다. 야, 약간 어, 좀 미드 스트롤링을 어, 이렇게 떠는 빈도를 상당히 천천히 했습니다. 속도를 천천히 하고 어, 그렇게 하니까 물어주네요. 입술이 이제 점점 빨개지고 있는 배스들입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완전히 여기가 립스틱으로, 립스틱을 바른 것처럼 새빨갛게 변할 겁니다. 나중에 또 겨울 배스들을 한번 만나러 와봐야죠. 일단 그래도 오늘의 지금까지 장원.
네꼬리그 한번 써보겠습니다. 왔습니다. 오케이, 히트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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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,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사이즈 좋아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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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이구, 어이구, 야야야, 어, 어, 아휴, 오케이. 사이즈, 어, 괜찮네, 사이즈. 좋습니다. 자, 오케이. 아, 좋아, 좋아. 힘쓰는 녀석. 야, 역시 내 거입니다, 내 거. 자, 계속 새로 나올 때마다 장원을 갱신하고 있습니다. 또 오랜만에 스피닝 손맛을 오랜만에 봐서 기분이 참 좋네요. 오케이, 왔어요. 어이? 너무 작은데?
왔다. 왔죠? 자, 물고 있죠? 오케이. 오케이. 아, 사이즈가 더 작네요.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니었어, 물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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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그래. 그치. 아까 물었던 녀석인가? 아까 물었던 녀석이야? 대답해. 너 아까 물었었냐고. 마지막 한 마리 잡고 마치겠습니다. 근데 한 마리가 더 나와줘야 말이지. 나오겠지? 어, 뭐야? 어, 뭐야? 물고 있어. 떨어지자마자 물었습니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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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사자! 이거 무조건 사자다. 우와! 우와! 이거 무조건 사자다. 와! 와, 이거 무조건 사자다. 오. 오. 아. 아. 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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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후후. 그래, 그래. 와. 야. 떨어지자마자 물었어. 아. 어, 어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잠깐만. 잠깐만. 아차. 와. 우와, 막판에 이런 놈이 나와주네. <laughs> 아, 여러분들 막판에 이런 녀석이 나와줍니다. 아. <laughs> 와. 와, 힘 진짜 좋아. 와, 빵 봐. 여러분들 빵 보세요. 와, 막판에 가려고 하는데. 와, 힘 진짜 좋습니다. 이 녀석을 한번 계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역시 입 닫고, 아, 입 닫고 사십이 점 오입니다. 사십이 점 오. 아, 진짜 좋습니다. 최고 진짜 좋아요. 최고. 아, 제, 제 손이 좀 큰 편인데 제 손으로도 다 안 가려집니다. 체고가. 하... 하... 자, 오늘 장원, 아, 이 녀석을 끝으로 오늘 낚시, 아, 마무리 짓겠습니다. 하, 막판에 나와주네. 고맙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맥스기릿.